사실 보정 필요 없다 하면 어느 회사죠?
후지필름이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K 작가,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 제 친구 오늘은 저희가 후지필름의 X-T100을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
용용입니다.
우선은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이유에 대해 먼저 설명을 드리고 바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제품 한번 잠깐 줘보실래요? 사실 지금 제가 알파7 M3를 구매를 해서 저 제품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저에게 원래 메인은 알파7 R2였습니다. 이게 고화소 바디죠?
그쵸.
그쵸. 이게 4240만 화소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이 바디로 사진을 많이 찍었어요. 뭐 영상도 많이 찍긴 했는데, 근데 이게 사실 일상에서 일할 때 쓰던 카메라로 뭔가를 찍고 그러면 일할 때가 떠오르기도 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취미로 보정도 필요 없는 카메라를 하나 구매해보자. 사실 보정 필요 없다 하면 어느 회사죠?
후지필름이죠.
그쵸.
무조건 후지죠.
필름 시뮬레이션이 있는 바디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물론 뭐 X-T4라던가 한 자리 숫자가 들어가는 제품들이 상위 기종, 그리고 뭐 XT30 같은 두 자리 숫자가 보급 중간 기종, 그리고 XT100, 200 같은 세 자리 숫자가 이제 고급 기종인데요. 사실 저는 취미로 구매한 거기도 하고 손맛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7장인이라고 불리는 아티산의 이제 수동 렌즈를 탑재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친구가, 근데 제가 오늘 이 친구를 불러온 이유는 후지필름 카메라를 사고 싶어 했기 때문에 이 친구와 간단하게 좀 이 제품에 대해 알아보고자 하는데, 후지필름을 갖고 싶었던 이유가 혹시 뭔지 알 수 있을까요?
저는 솔직히 MK 작가님처럼 이렇게 전문적인 카메라를 가지고 있지 않고 그냥 필름 카메라나 여기 앞에 있는 저 넥스 7처럼 그냥 일상적으로 사진을 찍는 걸 원했어요. 근데 저는 또 감성적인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 후지필름의 카메라를 사고 싶다고 MK 작가님한테 돌라봤습니다.
저한테 사고 싶다고 했던 바디가 혹시 뭐였죠? 기억나시나요?
그 XT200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마.
200인가요? 사실 이 제품과 XT200은 같은 바디이죠. 뭐 이건 XT100이고 그 제품은 200인데 200이 후속 제품이긴 합니다만 같은 2400만 화소대고 1.5 크롭 센서를 탑재했다는 점에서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바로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갑시다.
제가 이 제품을 디테일하게 좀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게 뭐 다이얼 위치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리고 실 사용했을 때의 장단점에 대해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생긴 건 어떻게 생겼나요?
앤티크해서 이뻐요, 솔직히.
그쵸. 특히 제가 또 이제 가죽 케이스를 껴놓긴 했는데 이걸 뺀다고 하더라도 되게 앤틱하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사실 저는 이걸 손맛을 좀 즐기기 위해서, 낚시처럼 손맛을 즐기기 위해서 앞에는 7장인 세븐 아티산스의 이제 수동 렌즈를 장착을 해놨는데요. 사실 이렇게 수동 렌즈를 장착을 하던 FUJI의 렌즈를 장착을 하던 되게 감성적이고 필름 카메라처럼 생겼다는 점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맞죠?
일단 이 제품 센서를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열면 1.5배 crop 센서가 탑재되어 있고요. 보이시나요?
네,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crop 센서와 full frame의 차이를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full frame과 crop 센서의 사이즈 차이는 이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파나소닉 카메라 앞에 오른쪽에 있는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것도 요거는 Micro Four Third이기 때문에 순서대로 사이즈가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crop 센서 정도면 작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용용님이 쓰고 계신 body도 X7이면 crop 센서잖아요.
그쵸?
되게 잘 나오지 않나요?
네, 충분해요, 저한테는 솔직히.
아웃 포커싱도 잘 되고, 그쵸?
빠릿빠릿하고 사진으로서는 저한테는, 일반인인 저한테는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쵸. 어쨌든 그래서 사실 crop 센서이기 때문에 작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그거는 full frame 쓰거나 중형 카메라 쓰시는 분들의 입장이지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에서 다이얼을 좀 보여드리자면 모드 다이얼이 있고요. 전원 on off 스위치가 있고 전원 off와 함께 셔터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영상 버튼이 따로 나와 있는데 이거는 큰 특징이라 볼 수 없을 것 같고요. Function 버튼이 모드 다이얼 바로 옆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이얼을 세팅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둘 다 세팅할 수 있기 때문에 딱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애매하지만 다이아몬드 커팅이 되어 있는 다이얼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되게 감성적으로 생겼는데 요거 한번 눌러보실래요?
네.
사실 생각지도 못한 게 나오거든요.
오,
사실 약간 엄지 그립처럼 생긴 요런 버튼이 하나 있어요. 사실 좀 감성적으로 생겨서 뭔가 누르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되게 궁금하긴 했는데 사실 저는 이 플래시여서 좀 실망을 하긴 했었거든요. 또 이렇게 <laughs> 보면 감성적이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깨는 것 같기도 한데 또 다른 유튜브를 보면 되게 예쁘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살짝 조금 그렇긴 한데. 그쵸.
어쨌든 이렇게 플래시가 다 달려있다 대신에 뒤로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천장 bouncing이라던가 이런 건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하쉬 있기 때문에 조명 동조 당연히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사실 이 제품과 XA7을 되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XA7은 사실 이거보다 좀 더 보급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약간 소니로 따지면 지금 넥스 7을 사용하고 계시지만 넥스 시대로 좀 얘기를 하고 알파 6000 정도 시대를 얘기를 해보자면 얘는 알파 6000 같은 느낌이고 XA7 같은 거는 한 알파 5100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딱 뷰파인더는 없고 좀 더 보급형인 대신에 센서라던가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사진 퀄리티는 비슷하겠지만 그런 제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을 보시면 뷰파인더가 동그랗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실 니콘도 동그란 게 특징이죠. 그래서 얘네 둘은 좀 동그란 게 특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휴지통 버튼, 그리고 다시 보기, 미리 보기 버튼이 있고요. 좀 특징이 좀 독특한 게 여기에 또 휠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휠은 또 눌리기도 해요. 눌리기도 하기 때문에 세팅을 해서 셔터 스피드를 조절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는 AF, 옆에는 화이트 밸런스, 타이머, 그리고 카메라 세팅값. 소니로 따지면 다이얼 옆에 있는 function 버튼 같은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 메뉴 버튼이 따로 없기 때문에 OK 버튼이 메뉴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OK 버튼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 기본적인 body들 세팅에서는 이걸 누르면 뒤로 가기가 되기도 했어요. 소니 같은 경우는 뒤로 가게 되기도 했는데 얘는 이 왼쪽에 있는 버튼이 뒤로 가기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밑에는 디스플레이 백 버튼이 있고요. 사실 이 제품을 제가 구매하게 된 이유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액정이 어떻게 되죠?
터치가 됩니다.
그쵸, 터치가 되죠. 사실 지금 알파 7 M3는 터치가 되고 알파 6400도 터치가 되지만 기존에 사용했던 R2, M1 사실 이런 것도 터치가 되지 않아서 되게 답답했었거든요.
그쵸?
안 그래도 AF가 좀 답답한데 터치도 안 되니까 나 잡고 싶은 AF를 못 맞추고 그런 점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런 점들이 있고요.
맞죠.
이 제품 화면이 또 돌아갑니다.
네.
두 방향으로 돌아가는데 어떻게 돌아가죠?
Swivel이랑 틸팅이 가능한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그쵸. 사실 소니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여드리듯이 이렇게 틸팅만 되는 제품입니다. 옆에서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틸팅만 되는 제품인데요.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니는 2, 300만 원짜리도 틸팅만 되는 것에 반해서 이 제품은 틸팅도 되고 이렇게 swivel이 되기 때문에 내가 나를 보고 찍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swivel도 되고요. 나를 보고 찍을 수 있겠죠. 그리고 돌아간 다음에 이 제품은 이렇게 틸팅도 된다는 점. 그러니까 이게 swivel과 틸팅이 동시에 되기 때문에 되게 신기한 각도로 여러 각도에서 되게 많이 찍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XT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보급형인 제품입니다.
그쵸?
가장 보급형인 제품인데 반해서 다이얼도 다양하고 모드 다이얼부터 해서 다이얼이 총 3개가 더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이 되게 앤티크하고 화면이 터치가 되고 swivel tilting이 가능하다라는 게 장점이겠고요.
그죠?
그러면 단점은 없냐? 단점이 있습니다. 사실 이 body를 구매하고 가장 실망했던 거는 필름 시뮬레이션이 몇 가지 빠져있다라는 점들이 있는데요. 그런 점들은 사실 자기가 사용하는 시뮬레이션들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4K가 사실 4K 15프레임은 쓰라고 만든 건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15프레임이죠.
15프레임이면 되게 뚝뚝 끊기는 영상을 찍을 수 있다 보니까 사실 이걸 좀 유머러스하게 무언가를 만드는 건 가능하겠지만 4K 15프레임으로 무언가 리뷰 영상이라던가 브이로그를 찍기 힘들다.
그쵸?
사실 이게 swivel이 되는 이유가 있을 텐데 그런 점에서 좀 아쉽습니다. 물론 FHD가 있기 때문에 큰 상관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쵸.
그쵸? 아직은
아직은 FHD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4K 15프레임이 단점이고요. 생긴 거는 이게 뭘로 만든 것처럼 생겼죠?
쇠 같은데, 메탈이나 쇠 재질로 만든 것 같은데 사실 그게 아니죠.
플라스틱으로 만든 제품이라는 점.
맞아요.
지금 6400 줌으로 한번 보시면 이쪽 부분이 이미 좀 까졌습니다. 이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이거 어제 배달 왔거든요. <laughs> 어제 나오다 떨어졌거든요.
<laughs> 벌써 깨졌나요? 아,
좀 마음이 아프긴 한데 까진다. 이게 큰 그림 아니겠습니까?
그쵸?
<laughs> 이렇게 까진다. 이게 물론 메탈이어도 아스팔트에 떨어뜨리면 까지고 하겠지만 좀 내구성이 약하다라는 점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쵸.
그리고 사실 이거는 저는 이제 실장인의 렌즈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느끼지 못했던 부분인데요. 용용님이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용용님이 원래는 XT200을 구매하려고 하셨다 보니까 이제 사실 카메라만 있는 게 아니라 렌즈도 필요하잖아요.
그쵸.
뭐가 단점이라고 하셨죠?
후지필름이 전체적으로 렌즈 가격이 비싸요.
그쵸. 그러니까 사실 소니나 캐논, 니콘 이런 3사들도 렌즈 가격이 50.8 같은 경우에는 20만원, 10만원대 이런 제품들이 많긴 합니다만 원래 렌즈 가격이 비싼 게 맞아요. 근데 걔네는 사람들이 많이 사고 많이 팝니다.
그쵸.
그러니까 중고가가 낮게 형성이 되기도 하고 중고 제품이 많아요.
그쵸.
렌즈는 사실 중고 사도 상관없거든요.
맞아요, 사실은.
근데 얘네는
중고도 구하기 힘들고, 그리고 심지어 비싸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좀 아쉽다라는 부분이 있겠지만 사실 이거는 많이 사야 그러니까 수요가 늘어나고 공급이 늘어나고 그래야 되는데 수요도 적으니 공급도 적고 계속 그게 무한 반복인 것 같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셔터 스피드 4000분의 1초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풀 프레임 알파 7 M3, R2 같이 8000분의 1초는 아니지만 어쨌든 사용하는 데 큰 지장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초당 6매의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퍼가 좀 적어요. 그러니까 버퍼가 뭐냐면 아시나요?
들어는 봤는데 한 번 더 설명해 주세요, 저한테.
그러니까 뭐냐면 6장으로 드드드드 찍는데 이게 무한으로 6장을 드드드드 찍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버퍼가 12장이다.
네. 그쵸.
그러면 초당 6매잖아요.
그쵸?
2초밖에 못 찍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게 버퍼 용량이라고 하는데요. 얘는 보급형이다 보니까 버퍼 용량이 생각보다 작습니다. 그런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인기 있는 AF 시스템, 눈에 초점 맞추는 AF 뭐라고 하죠?
아, 네. 전자식 뷰파인더가 아니라 이게 짤 IAF죠.
<laughs> 자르라고 했는데 안 자를 거고요. <laughs> IAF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AF가 사실 소니, 캐논, 니콘 얘네들보단 좀 느린 게 맞아요.
<laughs>
파나소닉이라던가 후지필름이 얘네들보다 좀 느리지만 IAF도 탑재되어 있다. 그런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크 단자도 있고요. 근데 마이크 단자가 조금 독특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손톱 있으세요?
손톱, 네.
이거 좀 열어주실래요?
열었습니다.
이게 지금 보이실까 모르겠어요. 마이크 단자가 또 빨간색이 아니라 그냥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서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보통 마이크 단자가 몇 밀리죠?
아시나요? 우리 몇 파이 이어폰짜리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글쎄요.
보통은 3.5mm거든요.
네.
근데 얘는 2.5mm로 제가 알고 있어요. 3.5mm는 아니기 때문에 따로 젠더를 사용해야 된다는 점, 그런 부분이 뭐 있기는 한 게 뭐 장점이라고 하겠지만 또 일반적인 마이크는 사용할 수 없고 젠더가 필요하고 뭐 그로 인한 뭐 손실이 좀 있을 수도 있고 음질 손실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필름 시뮬레이션은 총 11개가 들어있고요. 아티필터 17개가 들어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한번 보시니까 뭐 장단점도 들어보시고 어떤 것 같으세요?
이쁜데 솔직히 말해서 MK 작가님 같이 여러 대의 카메라를 가지고 전문적으로 사진을 촬영하는 거에는 이렇게 취미용으로 FUJI X-T100 같이 막 굴리거나 장난 삼아서 찍을 수 있는데, 저같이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걸 사면 조금 과하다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얘로 main body를 얘로 하기에는 조금 부족해요, 이 친구가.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필름도 비싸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전문적인 분한테는 좋지만 장난감용으로 저 같은 일반인한테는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사실 말씀하신 대로 저는 다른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취미 바디로 구매를 했고요. 뭐 이게 돈지랄 같기도 한데 사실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사실 뭐 이게 단점이 뭐냐면 단점이 하나 더 있네요. 얘가 예쁘잖아요.
그쵸.
카페에서 얘를 올려놔요, 책상 위에.
그쵸?
그러면 뭘로 찍어야 되죠? 또 다른 카메라로 찍어야 되죠. 결론은 두 대를 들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무조건 두 대다.
원래는 제 하나만 들고 다니면 되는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 얘를 또 찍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쟤를 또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그쵸.
이게 취미용으로 그냥 얘를 들고 얘만 들고 다녀야지 해서 샀는데 결론은 오히려 한 대가 아니라 두 대를 들고 다닌다.
그쵸.
그게 단점인데 얘에 대한 조금 그걸 뭐라 그러죠? 콩깍지?
그쵸?
콩깍지가 좀 벗겨지면 아마 얘만 들고 다니지 않을까요? 어쨌든 X-T100 리뷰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뭐 그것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마지막 인사 해보시죠.
네, 지금까지 오늘의 게스트 MK 작가님의 친구였고요. 이렇게 후지필름 같은 거에 대한 메이저가 아니라 사실 마이너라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광고는 안 들어오겠다. 광고는 안 들어오겠다.
<laughs> 야, 이 단점이랑 장점을 광고 주세요.
<laughs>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 FUJI 되게 좋아합니다. 하여튼 저한테는 가지고 싶지만 가지기에는 좀 힘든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